안녕하세요. 인천여우입니다. 제목 제가 아주 재밌게 달았죠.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제 끝난 건가? 아, 코스닥 반도체 소부장 바이오 이게 핵심이다. 자, 먼저 삼성전자 하이닉스 끝난 건가? 제가 몇 번 강조드렸지만 여러분들 차트를 보면서 그 의미를 깨달아야 됩니다. 의미를. 지금 화면에 나타나 있는 게 코스피 차트인데 에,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? 우리가 그냥 느낌으로 직관으로 아는 게 그게 정답이야. 여기는 구월달인데 비교적 강했죠. 여기는 시월달인데 아주 강했습니다. 정말 멋지게 올라갔죠. 여기는 어떻습니까? 십일월달에는 십일월달에는 계속 음봉이야. 지금 십일월달, 어, 십일월 이게 뭐 한 달 동안에 양봉이 빨간 양봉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밖에 없어. 그리고 전부 음봉이고 오늘 십이월 첫날도 음봉입니다. 요 얘기는 매도자가 많아졌다 얘기죠. 매도가 매수보다도 더 힘이 있는 것 같아. 지수 자체는 별로 안 내려갔지만 옛날처럼 매도자들이 전혀 나타나지 않았던 요때랑은 좀 다른 양상이야. 십일월 달, 시월 달. 어, 구월도 괜찮았고 시월도 괜찮았는데 십일월은 아니야. 그 전에 유월 달도 아주 양봉이 많았고 칠월 달은 약간 뜸했지만 팔월 달도 뜸했지만 이때는 음봉이 좀 많았죠. 하지만 구월, 시월에 다시 양봉, 양봉이 많아졌어. 그러니까 지금은 지난 칠월에 그 하순, 팔월에 한 달 요런 모습이에요. 요 모습. 잘 보입니까? 요거? 요때가 조금 약했던 때 아니야. 요때 쉬어가는 때. 칠월과 팔월. 지금도 그겁니다. 지금도. 제가 볼 때는 십일월 달 그리고 십이월 달까지도 그리 될 가능성이 있어요. 두 달 정도 요렇게. 크게 내려가진 않지만 요런 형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음봉이 조금씩 그 길이도 커지고 또 최근에는 이십일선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요렇게 에, 벌써 이 주 동안 이십일선 밑에서 음봉이야. 이십일선 다 갔을라 그러면 음봉 때리는 게 강해. 지금 지난 이 주 동안에는 양봉이 딱 하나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나 음봉이야. 십 일 동안에, 십 거래일 동안에 하루만 양봉, 나머지 구 영업일이 음봉이야. 때리겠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지금은 지수 관련 대형주가 가는 시점이 아닙니다.
그래서 제가 제목을 그렇게 다른 거예요. 하이닉스 끝난 건가? 삼성전자 끝난 건가? 끝난 거 아닙니다. 끝날 수가 없어요. 아, 내년에 디램 반도체 낸드 좋아지고 에이아이 반도체도 여전히 좋은데 저게 끝날 리가 있겠습니까? 다만 쉬어갈 따름이다. 쉬어가는 따름이다. 좀 쉬어가야지. 그러면 장에 돈은 많은데 에, 대장주가 쉬어간다면, 지수 관련 대장주가 쉬어간다면 뭐가 갑니까? 중소형주가 가는 거야. 중소형주. 코스피는 이렇게 돼 있는데 코스닥은 어떨까요? 코스닥은 아주 힘차잖아, 힘차잖아. 여러분 느낌은 모릅니까? 이게 확 올라오잖아, 드디어. 지난 사 일 동안에 코스닥 팍 튀고 올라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약간 스타일을 바꿔야 돼. 지금 십일월 달, 십이월 달, 특히 십이월 달에 좀 뭔가 수익 좀 내자는 거야. 뭘로? 중소형주로. 왜? 일 년 내내 힘들었으니까 중소형주도 키 맞추기 좀 해야지. 기관과 외국인들이 결국엔 말입니다. 어, 흥행이 돼야 될 거 아니야. 어, 흥행이 돼야. 뭐 일방적으로 개인들이 돈 못 벌면 시장이 되겠습니까? 결국엔 개인들이 자꾸 들어와가지고 돈이 들어와야 펀드도 팔리고 이티에프도 팔리고 뭐 시세도 나고 그런 것이지. 그래서 기관이나 외국인들이나 자, 연말에 기분 좀 맞춰주자. 시세 좀 띄워주자. 우리도 개별주 중소형주 갖고 있잖아. 그 종목들 좀 물타기 해가지고, 아니 그것들은 좀 해주면 금방 올라가잖아. 지금 그런 마인드예요. 이해하셔야 돼. 그래서 이것들이 팍팍팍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들만 좀 열심히 좀 파보자. 요가 그 생각입니다. 진작에 그래서 제가 피씨비의 대장은 코리아스키트일걸 오늘 또 돌파하잖아요. 코리아스키트일걸 그랬더니 돌파하잖아요. 또 동진쎄미켐 내려갔지만 크게 안 내려갈걸 그랬더니 다시 올라오죠. 제가 요 이백일선까지 왔길래 절호의 매수 기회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리고 쭉 올라오잖아요. 이제는 여기만 지나가면 돼. 여기만. 여기만 지나가면 돼. 오늘 말입니다. 뭔 얘기 나왔냐면 오늘 오늘 아주 재밌는 얘기 나왔어요. 재밌는 얘기. 어? 뭔 얘기 나왔죠? 아주 재밌는 얘기 나왔어. 어. 이거 어디로 갔어? 어, 재밌는 얘기 나왔어요. 뭔 얘기인지 제가 어, 옮겨놨는데, 에, 글을 제가 다 올리진 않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 때문에 올리고 나머지는 그냥 제가 그냥 있는데, 요거 올린 글은 요거예요. 오늘 이렇게 뭐 어쩌고저쩌고 올렸는데 이건 뭐야? <laughs> 올린 글은 제가 저거를 올렸어요. 근데 여러분한테 에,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거 아니야. 여기 뭐 쭉 올렸어요. 코스피가 육 포인트 빠지고 코스닥은 구 포인트 올랐다. 그래서 기관이 코스닥에서 삼천오백억을 사가지고 반도체 소부장과 바이오가 선전했다. 그 얘기를 쭉 써, 어, 써드렸어요. 일본 니케이는 일 점 팔구 퍼센트 빠졌는데 금리 올린다 그런다. 예, 그 얘기를 쭉 올려 써줬습니다. 반도체 수출 좋았다. 수출도 좋았고 반도체 좋았다. 근데 제가 이제 오늘 글에 올려주지 않은 것은 뭐 이런 겁니다. 어, 일본이 중국에다가 포토레지스트 수출을 통제한대. 포토레지스트? 많이 들어본 거죠. 옛날에 우리가 블랙리스트, 화이트리스트 기억나십니까? 그때 우리나라에 똑같이 일본이 포토레지스트하고 몇 개를 뭐 수입 금지시킨다 막 그랬잖아요. 수출, 수출 안 한다. 그래서 난리 났다 그랬는데 그때 이제 주목받은 게 대한민국 포토레지스트 하는데 어디야? 동진쎄미야. 동진쎄미. 음, 동진쎄미. 동진쎄미가 포토레지스트잖아. 아, 물론 이제, 어, 포토레지스트도 이제 아주, 어, 굉장히 좀 어려운 분야도 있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동진쎄미가 우리나라 포토레지스트 하는, 어, 유일한 종목이야. 음, 유일한, 유일한 종목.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도 좀 하죠. 어, 하는데 아무튼, 어, 한국의 포토레지스트, 어, 생산기업은 동진쎄미켐, 음, 에스케이 머티리얼즈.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은 동진쎄미죠. 그냥 그래 동진쎄미가 포토레지스트 하지. 그런데 요거는 주가가 또 내렸어. 십일월 달에. 웬일이야. 내렸어. 아니 대한민국의 대표 중소기업 포토레지스트 하는 기업인데 주가가 내렸어요. 내렸어. 좋은 자리죠. 그리고 오늘 그 얘기 나오면서 쭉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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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재료죠. 큰 재료입니다. 내일 또 봐야 알겠지만 요거 돌파할 것 같아. 주가 뭐 별로 오른 것도 아니고. 동진쎄미 시가총액은 얼마쯤 됩니까? 이조 천억이야. 이런 것들은 좀 비싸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조 천억이라네. 동진쎄미가 포토레지스트의 동진쎄미. 뭐 옛날에 화이트리스트, 블랙리스트니 뭐 난리치던 그 기업입니다. 그게 이제 한국에서 일본에 대항할 수 있는, 일본과 음, 대체할 수 있는 게 이제 동진쎄미라 이거지. 작년에 매출 일조 사, 어, 사천억, 일조 사천억, 영업이익은 이천억 정도. 이 정도 기업이 너무 싼 거 아니냐? 이거 너무 싼 거 아니에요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조밖에 안 돼? 이십조는 아니더라도 한 뭐 칠, 팔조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칠, 팔조 정도? 이조밖에 안 된다고?
보자고요, 한번. 뭐 제 생각하고 또 기관 투자가 생각과 좀 다를 수 있는데, 아무튼 동진쎄미가 어, 포토레지스트인데 이게 주가가 지금 뭐 이 조밖에 안 된단 말이지. 영업이익도 엄청 내는만. 아니, 중소 아이티 기업 중에 영업이익 이렇게 많이 내는 기업들이 좀 있어요. 오늘 십사 퍼센트 올랐지만 드물잖아. 한국의 유일한 기업이야. 요즘 에스케이머티리얼즈가 한다 그러지만 한국의 유일한 기업이야. 작년에 이천억, 영업이익만 이천억이고 매출은 일조 사천억이야. 이거 왜, 왜 이렇게, 이렇게 이 정도밖에 평가를 못 받지? 그리고 이번에는 또 물적 분할을 한다 그래가지고, 어, 케미칼 부분을 일단, 음, 떨어져 나갔어요. 케미칼 부분 떨어져 나갔는데, 물론 이제, 에, 동진쎄미의 자회사, 백 퍼센트 자회사로 있지만 그게 무슨 상관이야. 어, 그래도 포토레지스트 하면은 우리가 아주 일본과의 싸움에서 이제 뼈저리게, 예, 뼈에 팍 박혔잖아, 그거. 근데 말이야, 어, 한번 보자고요. 이번에 딱 타이밍 좋잖아. 반도체 좋아지고 있고, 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좀 쉬는 중에, 에, 개별주 간단 말이야. 개별주. 소부장이 간단 말이야. 그러면, 음, 동진쎄미 같은 게 한번 대장이 되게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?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요. 동진쎄미. 자, 동진쎄미 한번 생각해 보자. 네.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하우스라고 있는데, 디자인하우스. 우리가 이제 티에스엠씨 얘기했잖아. 티에스엠씨, 티에스엠씨. 어떤 이제 그 수요처가, 아, 그, 그, 예, 그러니까 이제 그 발주를 갖다 티에스엠씨에 주면은 그 티에스엠씨에, 그러니까 원래 그 설계를 누가 해줘. 설계를 해. 그래가지고 티에스엠씨에 주면은 티에스엠씨가 요걸 다시 좀 고쳐요. 고쳐. 어. 우리나라 삼성도 마찬가지. 삼성의 비메모리 쪽에 뭐, 뭐 이번에 테슬라가 줬다 그러자. 테슬라가, 어, 발주했다. 수주를 받은 거죠. 삼성 비메모리가. 그러면은 그걸 이제 삼성에 맞게끔, 삼성이 생산할 수 있게끔 디자인을 좀 변경을 시켜요. 내용은 똑같은데. 그게 디자인하우스야. 그래서 아직은 뭐 크게 오르진 않-, 않았는데, 가온칩스. 이건 뭐 시가총액이 얼마야, 이거. 사실은 좀 비쌉니다, 시가총액이. 육천이백억이야. 뭐 영업이익이나 매출 같은 거는 아직은 좀, 그러니까 기대치지, 뭐 기대치. 동진쎄미야 엄청 뭐 매출도 좋고 영업이익 좋은데, 이 가온, 가온칩스 같은 데는 아직은 뭐, 어, 구백육십오억 매출에 삼십오억 영업이익. 어, 근데 시가총액은, 어, 육천이백억이야.
그 동진쎄미 한 삼분의 일 정도. 어. 다른 건 많이 차이 나죠. 많이 차이, 많이 차이 나는데, 그 다음에 에이디 테크놀로지 디자인하우스, 이것도 한번 보면은 시총이 사천백사십억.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이제 미래의 스토리가 좀 있는 거지. 미래 가능성. 비메모리아 떠야 떠, 뜬다. 비메모리 뜨면은 뭐 지금 이제 매출은 천억이고 적자가 백칠십억이야. 요건 뭐 잘만 되면 해소될 수 있으니까 그러겠죠. 에이디테크, 코아시아 이런 건데, 어, 지금은 이제 매출도 좀 좋고 영업이익도 좀 나고 이런 기업들이 잘 날아갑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그 코리아써키트, 대덕전자, 심텍, 티엘비, 하나마이크론 뭐 이런 것들, 어, 동진쎄미, 아까 얘기했죠. 동진쎄미 이런 것들 날아갈 수 있다는 거죠. 그 장비주들, 장비주, 또 솔브레인, 솔브레인 오늘 십삼 퍼센트 올랐는데, 솔브레인은 다 좋은데 아, 이 개인 투자가 들어가기 접, 어, 접근하기에 단가가 좀 세긴 세. 뭐 이게 뭐 주가가 삼십만 원, 이십구만 오천오백 원? 이것 때문에 이제 개인 투자가 잘 안 들어요. 시가총액은 이조밖에 안 되는데. 그래서 이것도 액면분할 좀 안 하나 이거? 혹시 액면분할 한다는 얘기 들으신 분 없습니까? 어, 이거 좀 액면분할 좀 십분의 일로 해가지고 이만 구천 원 해놨으면 잘 살 텐데 말이야. 아마 하겠죠? 그 하는 게 뭐 어렵나 그거? 어? 액면분할 하면 되잖아. 십분의 일로. 어. 돈 좀 들여서 좀 해라. 좀 돈 좀 들여서. 그 뭐, 그, 그런 걸 안 해. 주주치나 주주치나 그러는데 뭘 이렇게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야? 네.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어, 이번 주 핵심 기대 종목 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게 뭐예요? 또 바이오잖아, 바이오. 바이오에서 제가 온코닉과 로킷 헬스케어 대박 났죠? 대박 났는데 여전히 뭐 주가는 음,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. 예, 로킷 헬스케어 뭐 대박 났죠? 대박 났습니다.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제가 어, 칠천 원 사가지고, 음, 칠천 원대 사가지고 요거 여기 샀어요. 여기서, 여기서 여기 샀어요. 요거 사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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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제 주로 매집을 해서 여기서 팔고 나온 거예요. 여기서 요, 요 꼭대기에서 못 팔았어요. 내려갈 때, 이날, 이날 내려갈 때 이게 언제냐면 시월 십삼일 날 팔았습니다. 많이 남겨 팔았어요. 그러니까 다시 여기 살 수 있는 여력이 생긴 거지. 음. 그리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데, 어, 온코닉은 이제 여기 돌파하느냐 여기 돌파하냐 그죠. 이거 이만 육천 원. 음, 이게 이제 에, 한 주당 세 주의 무상증자 줬으니까 주가 내려왔겠죠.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부담스럽지는 않아. 제가 얘기하는 부담스럽다는 얘기는 만 구천 원짜리니까 아까 솔브레인은 삼십만 원 근처잖아. 삼십만 원 근처는 참 우리 개인 투자가가 접근하기는 쉽지가 않죠. 응? 쉽지가 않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저기가 뭐야 돼. 이게 가끔씩 이게 아 이게 또 왜 이럽니까 이게 이게 <laughs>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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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. 참 뭐 이게 대신증권의 문제인지, 예. 대신증권의 문제인가? 제가 대신증권에 돈을 어, 좀 공헌하는 바가 너무 없어서 그런가? 아무튼 그렇고, 그 다음에 제가 좀 지켜보는 종목들이 몇 개 있다 그랬죠. 그거 말고 온코닉과 로킷헬스케어는 제가 아주 어, 뭐 한 달, 두 달 전부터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고, 요즘 제가 좀 주목하고 있는 게 있다 그랬죠. 뭐라 했습니까? 큐리언트. 잘 올라가죠. 큐리언트. 좋은 회사입니다. 아, 좋은 회사라는 의미는 연구 성과가 좀 있는 기업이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큐리언트. 지투지바이오도 어, 지속형 쪽에 좀 성과가 좀 있고, 퓨처캠이라는 것도 방사선, 방사선, 에, 방사선을 이용한 방사능이죠. 방사능. 방사능을 이용한 암치료제를 지금 개발하고 있고, 디엔디 파마타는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. 요거는 비만 치료제죠. 그리고 이제 뭐 옛날 종목들 알테오젠, 에이비엘바이오, 리가켐바이오. 요거 뭐 거의 뭐 제가 일 년 내내 떠드는 종목이고, 오늘 한올바이오가 올라왔어. 야, 한올바이오가 드디어 신고가입니다. 아주 그냥 이거 한올바이오 들고 있는 분들 미쳐 죽을 줄 알았죠. 이제 신고가야. 아, 정말 대단하다. 한올바이오. 이제 신고가니까 이제 달려야 되는데, 달리겠죠. 한올바이오. 달리기를 기대합니다. 바이오의 계절이니까 달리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반도체하고 바이오가 어, 주제니까 그렇게 간단하게 잘 가는 종목들을 좀 언급을 드렸고, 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으니까 내일장에서 또 십이월장에서 참조하시기 바라겠고, 제가 볼 때는 일단 십이월 중순쯤까지, 아니 한 십이월 어, 둘째 주까지, 이번 주하고 다음 주 둘째 주까지는 아무래도 중소형주가 가지 않겠냐. 물론 그렇다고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안 간다는 얘기 아닙니다. 또 움직이겠지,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, 예, 그리고 뭐 여러분들 좋아하는 뭐 지주사도 좀 움직이고 전쟁 관련주도 뭐 움직일 수 있겠죠. 지금 많이 빠졌으니까. 제가 전쟁 관련주 전쟁 끝난다고 목 놓아 있었죠. 전쟁 끝난다. 마스가가 이제 정점이다. 요 얘기 여러분한테 마스가 전쟁주는 신규로 매수하지 말라 그랬잖아. 신규로 매수하지 마라. 그 저처럼 제 얘기 듣고 반도체 사신 분들 잘한 거고, 이번에 또 바이오 사신 분들 정말 잘한 거예요. 그렇게 돈을 버는 거야. 주식시장 뭡니까? 사고의 유연성 중요합니다. 자, 인천여우랑 친해져야 돈 번다. 조회수 많은 거 들어가 봐야 돈 벌 건 없어요. 듣기는 좋은데 실제로 뭔 종목 사라 이런 얘기 안 하잖아. 요처럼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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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목이 좋으니, 좋으니까 그쪽으로 가시라 하고 그런 것은 인천여우 방송밖에 없어. 감사합니다.